그 드, 뭐냐 드라마에 베서니가 근데 좀 충격적인 선택을 하잖아요.
음. 네. 맞아요. 자기 몸이 싫증이 나.
어, 어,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좀 먼 미래긴 한데 근데 왜 그 커즈와일이라고 미래학자가 있는데 그 피아노 커즈와일 브랜드 알아요?
불편해 너무. 난 인간의 몸이 아닌 것 같아. 아, 그래요? 몰라요.
아 몰라요?
네.
어, 아무튼 그 사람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 사람인데 미래학자예요.
음. 어.
근데 그 사람이 그걸 이야기했거든요. 특이점.
아, 특이점.
음, 그 에이아이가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는 순간 그게 그게 이제 특이점이잖아요.
아, 그래요. 어. 네네. 그 특이점. 음.
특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특이점은 온다. 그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제 우리의 그런 인체가 그런 기계로 바뀌는 것을 넘어서 나중에는 transhuman까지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음. 결국에는
그랬을 때 최저님은 만약 신체를 기계로 바꿀 수 있으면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어요?
신체를 기계로요?
인공심장은 가능하잖아요.
인공심장 해 할 수 있죠.
어, 인공심장은 괜찮잖아요.
예, 할 수 있죠. 예, 인공심장 할 수 있죠.
그러면 기계팔.
할 수 있죠.
어, 기계팔.
지금도 뭐 이렇게 의족, 의, 의수 기계 쪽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 멀쩡한 팔이 있는데 자르고 기계팔.
예. 와, 멀쩡한 게 다 있는데도 어, 난 안 돼요.
가능합니까? 다 있는데.
그건 안 돼.
아, 안 돼요?
그건 무조건 안 돼요.
어, 어. 왜?
예?
왜?
왜 멀쩡한 팔을 잘라요?
아니, 내가 기계팔이 가지고 싶으니까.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왜 안 돼?
저는 일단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왜, 왜? 이유를 말해줘요.
아, 뭐 성경적으로 일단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잖아요.
어,
우리의 몸이.
네.
우리의 몸이 일단 하나님이 만드신 건데 그거를 내 마음대로 잘라서 바꾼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그리스도인인가?
그러면은 머리카락도 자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어. <laughs> 하나님이 주신 건데 머리카락 왜 자릅니까?
<laughs> 나실인이야? 또 그렇게 가는 거야?
<laughs> 우리 그 조선시대 때 부모님이 주신 거 어떻게 감히
<laughs> 아니, 또 그렇게 가는 거야? 아, 또 부모님이 주신 거. 아, 뭐라고 하죠 그게? 아, 뭐, 예.
그 뭐 뭐 있는데 나 갑자기 단어 생각이 안 난다.
아우, 예. 아, 생각이 안 나네.
어, 어.
그 긴 그거. 아이, 생각이 안 나네.
아 근데 저는 그 부분에서 살짝 어이없는 게 손발톱은 잘랐다.
<laughs> 손발톱 자르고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되잖아요.
쥐 되잖아. <laughs> 쥐가 사람 되잖아.
어, 쥐다. 은, 은비까비 봤구나.
아, <laughs> 봤구나.
<laughs> 은비, 은비까비 봤구나 그거.
어, 어렸을 때 봤지.
어, 봤잖아.
어, 어, 맞아.
도령. 그 도령이. <laughs> 어.
사람 되잖아.
어쨌든 근데 이게 그렇게 따지면 뭐 한도 끝도 없겠지만 일단 신체 상에 있어서 정말 이렇게 뭔가 잘라낼 수도 있는 부분은 있잖아요.
음, 어, 음,
<laughs> 그런데 말짱한 팔이요?
음. 네. <laughs> 아니 더 더 좋은 게 있는데 기계팔. 왜 왜 안 돼?
아, 안 되죠. 아, 그러면 아, 본인은 어떤데요?
아이 그래? 난 기계팔 돼요.
기계팔 어디까지 돼요, 그럼?
저는 그 뇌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 뇌 빼고 의식은 빼고.
의식은 안 돼요. 우리 의식을 네트워크에 전송해서 다운로드 해놓고 우리 육신을 버리는 거 있잖아요. 말 그대로 진짜 전적인 transhuman.
네. 음.
그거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요.
근데 저는 다른 부분에 있어서 난 다 가능한데.
어, 그래요.
어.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 안 되는 거.
<laughs>
저는 아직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난, 난 뮤리엘보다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나는, 난 그건 안 되는 것 같아. 어.
어. 아니, 음.
나는 여기 베서니가 막 그 얘기할 때 처음에 막 핸드폰 이거 넣고 막 할 때 저는 제 표정이 셀레스트의 표정이었어요.
어.
<laughs> 딱 그 표정이 그 표정이었어. 이 표정 있잖아요.
아 그래?
뭐? 이 표정 있잖아요. 딱 그거였어요.
어, 어.
그러면서 그 베서니가 이제 엄마도 엄마 나이 때 문신했잖아.
<laughs> 맞아.
그게 같아? 지금 이 머리 머리 잘 같아 그게? <laughs> 딱 그, 그 마인드예요.
<laughs> 아 그래?
어, 예.
어.
야, 팔 말짱한데?
어.
불편하거나 뭐 그런 건 몰라도 말짱한데?
어.
약간 그러면 그것도 성형수술과 비슷한 건가? 그렇게 따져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약간 성형.
더 마음에 들고.
아 근데 왜 옛날에 한창 그 성형이 처음 막 했었을 때도 교
네, 맞아요. 음, 지금은 많이 거의 뭐 보편화돼 있지.
교회에서도 선글라스 끼고 그냥 하시고 오시잖아요.
음, 그쵸. 예, 지난번에 <laughs> 에피소드 얘기했었잖아요, 한번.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어렸을 때 청소년 때 생각해보라고.
네. 음.
그때 성형하고 교회를 온다? 이거는 사실 굉장히 충격적인 거였거든요.
목사님 방에 불려가죠.
아 큰일 나지. 어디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걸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마음대로 바, 바꾸냐고.
예. 목사님 그거를 어, 그걸 자기 마음대로 하냐. 어. 그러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렇게 생각하세요?
성형이요?
<laughs> 성형 어때요?
아, 나씨 또 성형.
성형.
성형이요?
네, 성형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게 생각은 안 하지만 아이씨, 그걸 막는다고도 말, 말할 순 없네요.
일단 가능하다는 거죠.
가능은 한데 그래도 팔 자르는 건 안 돼요. <laughs> 그래도 팔 잘라서 뭐가 기계 팔 붙이는 건 안 돼요.
뭐 <laughs> 아니 뭐가 다른 거야?
에? 안 돼요.
어, 아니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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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냐고.
그런 게 어딨어. 안 돼요. 아니 그거 그거 안 됩니다.
아 그래?
아이 그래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어. 아 근데 왜 성형이라는 것도 지금 내 모습이 불만족스럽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죠? 대신 이제 더 좋은 게 있으니까 더 좋은 걸로 바꾸겠다는 거잖아.
음. 나도 그것 때문에 내 논리적인 거는 <laughs> 어떻게 반박이 불가한데요.
어. <laughs>
나도 그 부분은 어떻게 반박을 할 수 없는데
어.
지금 그냥 드는 생각은요. <laughs> 성형도 나는 실리콘 넣은 건 싫어.
아, 그래?
<laughs> 뭔가 막 넣은 거는 싫고 그냥 있는 거에서 살짝 이렇게 하는 건 모르겠는데 넣은 거는 나도 되게 싫으네.
어. 아, 뭔가 뭐 눈을 찝는다든지 뭔가를 튼다든지 뭐 이렇게 간단한 건 괜찮은데.
예, 찝는다든지 뭐 튼다든지 그런 거는 그런 것까지는 괜찮은데 넣는 건 난 되게 이질적이게 생각이 드네요. 아, 완전 난 뮤리엘 할머니가 나한테 오빠라고 불러야 될 것 같아.
그래? <laughs> 어.
좀 그래요. 근데 이게 어, 그게 가능해진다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커즈와일이 그것까지 이야기하거든요.
예.
인간의 수명의 한계까지 이야기를 해요.
그쵸.
어.
어, 왜 인타임이라는 영화를 보면은 시간을 이제 시간으로 하죠.
그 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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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의 몸을 가장 전성기 때 리즈 시절의 몸으로 하고 계속 시간을 거기서 추가를 하죠.
음,
시간이 돈이 되는 그런 거죠.
그죠.
어.
음. 그래서 나중에 미래는 빈익빈 부익부가 정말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빈익빈 부익부보다 훨씬 더 많이 차이 날 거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쵸. 음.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빈익빈 부익부가 경제적인 부분에만 국한돼 있잖아요.
음.
이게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끼치겠지만 대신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은 공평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결국 사람 다 죽거든.
음. 시간이지 시간.
어, 그죠.
시간 앞에서는 공평하지.
장사 없잖아.
어.
그래 아무리 몸매가 뭐, 뭐 진짜 뭐 모델이고 뭐 아무리 잘났고 해도 파파 할아버지 할머니 되면 다 지나가거든요.
음. 음. 그쵸. 음.
근데 나중에 미래가 돼서 있는 자들이 자신의 몸을 젊었을 때의 몸처럼 기계로 바꾸기 시작하면
음. 그쵸. 심지어는 저기 그 뭐냐 겟아웃은 그렇게 하잖아요.
아, <laughs> 아예 예.
<laughs> 겟아웃은 신체적으로 신체적으로 좋은 인종에게 자기 <laughs> 이걸 이식을 하잖아.
음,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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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그 겟아웃이 기계로 가능한 시대가 온다는 거죠.
어. 그치. 그치.
오면은 이제 빈익빈 부익부가 이제는 더 이상 음. 단순히 경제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제는 삶 전체를 이제 부한 자와 가난한 자를 이제
삼 차원에서의 끝나는 게 아니라 사 차원으로 넘어가게 되겠네요.
음, 그죠.
음.
그러니까 왜 그런 사람의 경험과 원숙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쵸.
야, 젊음은 젊은이들에게 주기에 너무 아깝다. 뭐 그런 얘기들 하시잖아요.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laughs> 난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어, 예, 나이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어, 그래요.
근데 이제는 젊음이라는 것도 돈으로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쵸.
이 미래 시대가 되면.
음, 점점 이제 발달하면서 인간의 수명까지.
그죠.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될 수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또 좀 먼 미래라고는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진짜 그런 시대가 오면 저는 제일 무서울 것 같아요. 이게.
음.
어, 진짜 그때부터는 약간 우리가 아, 과거에는 이런 귀족과 쌍놈을 이렇게 나눴었다면 이제는 그런 부한자들, 그러니까 transhuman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진 사람과 그러지 못한 사람들로 이렇게 나눠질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면 약간 그 원피스에서 청룡인처럼 완전 그냥 넘사벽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 아예 건들 수가 없어.
거의 신의 신의 존재까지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아예 종이 달라져 버린다니까.
어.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되면 아, 진짜 좀 무서울 것 같다.
그런 무서움과 두려움들을 영화나 이 드라마들에서 많이 표현을 하니까.
맞아요.
네.
그럼 공각기동대.
공각기동대도 그렇고. 이 그 넷플릭스 보면 인 인터카본인가?
그래서 음,
아, 기억이 안 나네.
뭐를 음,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에스에프인데 인간의 뭐 기계 몸이 아니라 인간의 다른 몸에 젊고 싱싱한 몸에 다 이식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야. 그 세계에서 제일 가는 부자는 계속 그러면서 수명을 늘렸어. 그런데 어느 날 자기 몸이 죽었네.
어,
그러니까 자기 몸에 대한 자기 몸이 죽은 걸 그걸 수사를 의뢰를 해요. 내 몸이 하나가 죽었다. 왜 죽었는지 알려줘라. 난 기억이 안 난다. 막 이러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laughs> 예, 되게 독특해요.
어, 되게 신기하네.
예, 되게 신기하게 시작을 하는데 그거 보면 아, 진짜 저렇게 나오면 거기는 그 세계에서 엄청 큰 탑이 있거, 있거든요. 그 빌딩이 있어요. 제일 꼭대기 상층에 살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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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그런 거랑 비슷해. 신의 신의 막 바벨탑처럼 제일 큰 꼭대기에 살고 있는데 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나중에 그 커즈와일은 이천오십 년 정도로 보더라고요.
음. 어우, 이천오백 너무 가까운데?
그러니까 이게 기술 문명도 가속도가 있잖아요.
음, 점점 빨라진다.
어, 점점 빨라지니까 이천오십 년 정도로 보더라고요.
음. 야, 진짜 우리가 늙으면 진짜 어떻게 될까? 우리의 뮤리엘 나이 정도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그러니까 우리 진짜 큰일이야.
음.
그 왜 이 드라마에서도 그 이야기 하잖아요. 그 이디스가 스파이처럼 잠입해가지고 서류함 볼 때 베서니가 나 저런 거 영화에서만 봤지 뭐 그 이야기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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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치, 그치.
그래서 아 진짜 신기하다. 나,
우리 녹음하는 마이크 보고 어, 녹음 그렇게 했었어요?
그, <laughs> 그러니까 어 이게 뭐야?
막 이런 거지.
뭐 그래서 어.
<laughs> 어, 이렇게 해야지. 녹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어
이러, 이러잖아. 요즘은 이거 이것도 전화기 이렇게 안 한다며요.
이렇게 한다며.
이, 이게 전화기가 아니라 이렇게 한대.
어 애들 모른다며.
이렇게 핸드폰이 어, 이렇게 하면 이게 뭐야 싶다며.
어 통화 버튼의 그 수화기 그거를 모른다며.
어, <laughs> 이렇게 한대 이렇게.
그게 뭔지. 어 아 이게 참 세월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laughs> 과거에 안 좋았던 것들을 이렇게 개선해 나가는 건 좋은데, 근데 저는 근데 한계가 있다고 보거든요.
음. 좋은데 결국엔 한계가 있겠죠.
근데 그 왜 이 이디스가 맨 마지막에 했는 transhuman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의 정신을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이제 네트워크로 넘어가는 그 공각기동대에서 주인공 소령이 그렇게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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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그 다른 남자 주인공 약간 그 렌즈 끼고 있는 덩치 큰 애, 이름이 생각 안 나네.
네.
걔가 이제 뭐 이런 수사 같은 거 활동할 때 소령이 계속 도와주잖아요, 네트워크에서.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각기동대에서는 그거를 천국으로 표현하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왜 진짜 무서운 게 사도 바울도 그 이야기 하잖아요. 썩어질 것은 없어지고 새로운 몸을 얻는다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음. 완전한 자유.
음.
어.
근데 공각기동대에서는 그걸 어, 어떻게 표현하냐면 네트워크로 내가 정신이 가면 그때부터는 내가 원하는 육체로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치. 음.
그러니까 새로운 몸이라는 거예요.
음.
대신 이제 내 정신은 언제든지 거기서 들어가 있다가 자유롭게 나가서 네트워크 세계를 맘대로 다니고, 그러니까 완벽한 하나의 그런 유토피아 같은 천국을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하거든요, 공각기동대가.
음. 음. 음.
어, 전 나름 일리가 있고 좀 그럴싸한 부분도 있어요.
음. 음.
물론 저는 그런 식으로 물리적인 부분하고는 물론 좀 거리가 있기는 하, 할, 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진짜 그게 성경이 말하는 유토피아의 모습을 좀 어느 정도 모방해서 어, 좀 가능하게 이렇게 진짜 현실적으로 가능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모방해서. 음. 음. 음, 무섭네요.
어.
음.
근데 최진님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진짜 인간의 의식이 네트워크 안으로 다운로드 돼서 나의 의식이 이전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최진님?
이게 많은 부분들을 고민하게 하는데 예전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 근본적으로 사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laughs> 인간이라고 부를, 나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게 뭘까?
음.
그럼 날, 나를 정의할 수 있는 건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그러면 분명히 날 정의할 수 있는 건 내가 알고 있는 걸 텐데, 내가 알고 있는 거라고 하면 기억이나 뭐 이러한 정보들이겠죠?
음. 음.
그러면 이걸 데이터화하면은 그게 내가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기 들어요.
음. 음.
근데 난 그게 아닌 것 같은데. 그것보다 좀 더 복잡한 게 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소위 우리가 영혼이라고 부르는. 음, 음.
소울이죠, 소울. 음, 그런 게 더 있지 않을까?
그치. 공각기동대에서도 고스트라고 부르잖아요.
음, 음, 맞아요, 고스트.
음.
음,
음. 저도 유사하거든요. 근데 저는 좀 다른 게 뭐냐면 왜 트랜스포터에서도 자기 증명 그 이야기 했었잖아요.
그쵸. 음,
자기 증명을 해봐라라고 했었을 때 아, 아 트랜스 트랜스포터는 다른 거지.
트랜스포터가 아니라 트랜스센더. 트랜스포터는 <laughs> 트랜스포터는 네, 어, 발차기 하시는 분이고.
<laughs> 맞아.
<laughs> 네.
트랜스포터 아, 거기서도 조니 뎁이 그 이야기 하잖아요. 자기 증명을 해봐라 라고 했었을 때 그러면 넌 할 수 있냐?
음.
라고 했었을 때 이제 둘 다 불가능하거든요. 자기 증명이. 그랬을 때 제가 생각하는 딜레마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 정보를 이제 네트워크상 온라인상으로 이제 복사를 해서 내 인격을 이제 업로드 했었을 때 내가 컴퓨터 용어로 쉽게 이야기하면 복사 붙여넣기잖아요.
음. 음. 음.
이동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랬었을 때 나도 의식이 있고 저기에도 내, 내 의식이 똑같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의식 똑같이. 음.
그러면 둘의 의식을 공유하냐? 근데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저 의식은 저 의식이고 어 복사고 난 나란 말이에요.
복사 붙여넣기 했으니까. 음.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의식이 공유되지 않는 이상 저거를 나라고 부를 수는 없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나를 복사한 개체지 저건 내, 내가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트랜스 아, transhuman이 저는 사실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음.
그게 의식을 이동하고 의식을 전송하는 게 아니라 내 기억을 전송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럼 그거는요? 음. 복제인간.
어, 어떤 식으로 한 복제 인간이에요.
줄기세포.
해서
해서 <laughs> 이제 복제인간 바이오틱하게 기계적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태어난 거죠.
예.
근데 그거는 의식이 다르죠, 나랑.
그건 완전히 그것도 다르다.
그죠?
어.
예, 그거는 어 나, 나랑 다르잖아요.
어차피 뭐 그것 다르긴 하죠.
나랑 의식을 공유하는 게 아니니까.
음.
그래서 저는 transhuman이 가능할까라고 했었을 때 진정한 의미의 transhuman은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음. 예전에 그 영화가 또 있었어요. 프레스티지라는 영화가 있어요.
나 본 것 같은데.
내가 아, 추천했었나? 내가 여기저기 추천한 영화.
어, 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님의 영화인데 거기 보면은 마술사들이 나와요.
음. 예, 아 봤어. 아.
마술사들이 나오는데 마지막에 반전이 그거잖아. 이거 반전 있습니다.
음.
반전이 그거잖아요. 휴잭맨이 특이한 기술 하나를 얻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똑같은 걸 난 처음엔 순간이동인 줄 알았어. 알고 보니까 순간이 계속 안 돼. 알고 보니까 똑같은 걸 똑같이 복사한 거야.
음, 맞아.
나중에는 자기가 순간이동 마술사로 유명해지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죽이죠. 복사를 해놓고 복사한 걔가 그냥 거기서 죽는 거야.
음.
자기 복사한 딴 개체는 이제 딴 데서 나와서 나 복사 나 여기 마술 순간이동 했어요 하고 밑에 내려가서 무대 밑에 보니까 다 물속에 빠져서 죽어 있어. 네, 시체들이 있어.
시체들 있잖아.
그걸 보면서 마지막에 그 아, 크리, 그 크리스찬 베일이 다른 주인공 크리스찬 베일이 그걸 확인하게 되면서 볼 때 휴잭맨 그 물속에 들어간 휴잭맨이 도와달라고 도와달라 살려줘 이러면서 죽, 죽잖아요.
음.
그걸 보면은 확실히 복제됐지만 또 다른 그 동일한 내가 아니라 또 다른 거다라는 걸 볼 수 있는 한 장면이긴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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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보면서 똑같을 것 같아요. 트랜스휴먼도 복사 붙여넣기 한 거니까 내가 된 게 아니다.
음, 음, 그죠.
다른 거다가 되지 않을까.
음, 그죠. 물론 그런 진짜 이디스처럼 거의 이제 죽음에 임박한 사람들을 통해서 시도를 해볼 수 있는데 저는 그런 중바, 죽음을 임, 임박한 사람이 아닌데 transhuman을 허용한다?
음. 음. 음, 음.
전 사실 이건 살인이라고 보거든요. 그거는 약간 베서니가 하려고 했던 것처럼.
음. 저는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요거는 이디스는 자기 모르겠어. 자기가 그렇게 산지를 모르겠고 이제 복제된 이디스는 또 자기가 이디스라고 하겠지. 근데 사실 진짜 이디스는 죽은 이디스밖에 없지 않을까.
그지. 그지. 응.
그리고 가족들은 이디스라고 부르지만 그냥 복제된 이디스를 이디스라고 여기는 거죠.
음.
어, 마치 이제 가족 사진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그죠. 음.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진 찍은 것처럼. 옛날에는 사진 찍으면 영혼까지 찍힌다 막 이러면서 옛날에 사진기 처음에 나왔을 때 그랬잖아요.
어, 맞아, 맞아. 영혼이 조금씩 조금씩 남는다 그랬어.
음, 막, 막 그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음. 음.
되게 많은 사람들이 불안하고 무서워했었다고 하잖아요.
음. 음.
사진기가 처음 발명됐을 때.
음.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맞아.
어.
저는 아, transhuman은 저는 불가능한 게 아닐까.
음, 음,
물론 나중에 진짜 기술이 발달돼서 뭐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일단 지금까지 나온 거를 봤었을 때는 좀 불가능해 보이고 그리고
음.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내가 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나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지금 <laughs> 내가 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살아있는 나가.
그지 그지 그지. 음 그래 이거 뭐 팔 자르는 것도 안 되시는 분인데 뭐 안 되시- <laughs> 아 그러면 눈은 어때요 눈?
아, 난 절대 안 되지. 어딜 잘라. 눈이 아파서 바꾼다. 그게 괜찮아. 팔 아파서 바꾼다. 괜찮아요. 근데 눈을 그냥 바꾼다.
어.
<laughs> 안 되지.
안 돼?
눈을 왜 그냥 바꿔. 안경 쓸 수 있을 때까지 괜찮아. <laughs>
아니 왜 안 돼?
뭘 왜 돼 그게. 아, 나 거기서도 되게 무서웠다니까.
어.
이 드라마에 보면은 눈, 눈 막 이렇게 돌아가고 얼마나 무서워.
아, 아, 어, 한쪽 눈, 아, 아, 나 너무, 너무 무섭더라, 그거.
섬뜩해. 섬뜩하더라고.
아, 막 보일 줄 알았는데 저 컴퓨터에만 나와요.
어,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얘기죠.
어, 괜찮네 이러다가 징징징징 왔다 갔다 하잖아 눈이.
어. 아, 너무 무섭더라, 그거.
너무 무섭더라고요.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음, 그러니까요. 음, 근데 그 미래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모르죠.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떤 분들은 이제 끝날을 준비하시잖아요. 우리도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말세지 말?
결국에는 에, 끝날을 어쨌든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에, 매일이 끝날인 것처럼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그래. 어, 나중에 <laughs> 교회 팔 바꾼 사람 왔어.
음.
<laughs> 어떻게 할 거야?
멋으로
진짜. 야, 아우, 전도사님 이거 보시라고. 윙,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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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로켓 팔! 막 이러면 나가!
<laughs> 그러니까 이거 돌아온다고.
막 이러 보시라고.
팍, 척. 어떡할 건데?
뭐 안아주긴 해야지.
<laughs>
어떡해. 안아주긴 하는데 네 진짜 팔은 어디 갔어?
아, 아, 근데 권장할 건 아니다.
<laughs> 음, 아유, 절대 절대적으로 권장은 못하겠네요.
<laughs> 아, 권장할 건 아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두려워하는 그런 미래상은 어떠십니까? 뭘 두려워하시는지, 어떻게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면서 나아가야 될지, 다음 세대에게 뭘 남겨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
네.
네, 뭐 다음번에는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